여러분, 저 드디어 취업했습니다. 와! 저번 주 목금해서 오늘 월요일까지 삼 일째 출근하는 날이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점심에 웹디자인 기능사 자격증 시험이 있어가지고 시험을 보고 출근을 하기로 한 날입니다. 오늘 분명 강제 야근이겠지? <laughs> 어쨌건 그래서 지금 빨리 시험을 보러 가야 돼요. 아, 얼굴이 너무 띵띵 부었다. 제가 취업한 회사가 스타트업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분위기는 일단 뭐 모르겠어요. 뭐 내가 뭐 비교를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신입이어가지고 <laughs> 일단 뭐 모르겠어요. 그냥 진짜 딱 모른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나 오늘, 오늘 왜 이렇게 지금 제 상사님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 은경씨 혹시 오늘 퇴사인가요? 이렇게 왔는데 <laughs> 버스가 방금 눈앞에서 지나갔어요. 어떡해? <laughs> 버스가 여기 이십 분 뒤에 오네요. 생각보다 피씨방 찾는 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여기 어디 내려가는 거지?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카드를 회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조금
집에 도착했습니다. 양심상 한 시간 정도 야근을 하고 집에 오니까 아홉 시가 넘었네요. 진짜 지금 너무 피곤해요. 딱 봐도 찌들은 얼굴 보이시나요? 막, 아, 피곤해. 근데 제가 시험을 봤잖아요. 요즘 정말 디지털 시대답게 필기시험도 컴퓨터로 보더라고요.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 이제 시험 보고 제출을 하면 바로 합격 여부가 뜨더라고요. 몇 점 맞았는지랑 같이. 그래서 저는 필기시험 합격했습니다. 육십 점이 커트라인인데 칠십삼 점으로 합격했어요. 솔직히 좀 암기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어, 아예 생판, 진짜 생판 처음 보는 그런 게 한 두세 개 있긴 했거든요. 근데 별로 뭐 두세 개 정도라서 그냥 뭐 난이도는 되게 쉬운 편이었던 것 같아요. 어쨌건 뭐가 됐든 저는 일단 너무 피곤하니까 씻고 밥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내일 영상을 켤게요. 나영씨, <laughs> 나영씨, 나영씨, 안녕하세요.
경아로그예요?
<laughs> 어, 너무 맛있겠다, 근데. 어, 완전 술안주인데? 나, 나 되게, 나 닭도리탕에 소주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.
야, 나 곱돌이탕이야.
고, 닭도리탕도 있고. <laughs> 야, 근데 우리 이름 적었어?
어,
아, 적었어?
아니, 이게, 아, 이게 대창?
어.
아, 대박.
맛있겠다. 근데 나 곱창보다 대창을 더 좋아하거든.
나도 둘 다 좋아해.
안 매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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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괜춘? 딱 맛있어?
응. 양념이 진짜 소주 안주다, 레알. 야.
아, 어, 너무 맛있어. 내가 그냥 이렇게 먹는다.
아, 나 상관없어. 아, 음. 비벼 먹으라 그랬지. 응. 행복해. 이게 사는 거지. 진짜로?
어, 진짜, 진짜 팝콘 같아.
대박이다. 그니까. 되게 알차. 와. 아, 누가 봐도 좀 취해간다.
아닌데?
어, 그래? 어, 내 얼굴 되게 기름졌는데? 안 취했니? 어쨌건.